함께 일하던 영상 편집자들을 폭행하고 흉기 위협을 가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유명 셰프 정창욱 사십이 씨에게 검찰이 실형을 구형했다. 검찰은 십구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십칠 단독 허정인 판사 심리로 열린 정 씨의 결심 공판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다. 정 씨는 특수협박과 폭행 등의 혐의를 받는다. 이날 정 씨는 최후 진술을 통해 순간에 일어난 일로 피해자들에게 끔찍한 기억을 줘서 너무 미안하다. 며 이번 일로 저를 많이 되돌아봤다. 고 말했다. 정 씨 측 변호인은 술에 취한 상태에서 일시적으로 흥분해 화를 낸 건 맞지만 피해자들에게 신체적 위해나 해악을 가할 의사는 없었다. 며 합의를 위해 노력하겠다. 고 했다. 이후 정 씨로부터 괴롭힘을 당했다는 다른 피해자들의 폭로가 쏟아지는 등 논란이 커지고 검찰 송치 소식까지 전해지자 정 씨는 결국 인스타그램에 글을 써 사과했다. 그는 A씨와 B씨가 겪었을 공포와 참담함은 가늠할 수 없다. 사건 후에도 당사자들에게 간단한 미안함의 표시밖에 하지 못했고 뒤처리도 전무했다. 며 엄청난 일을 벌여놓고도 다 이해해주겠지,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위험한 생각을 했다. 고 말했다. 그러나 피해자 측은 정 씨가 사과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해왔지만 본인의 피소 사실을 인지한 지 네 달이 돼가는 시점에서 변호사를 통한 사과의 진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 거부했다. 고 밝혔다. 이들은 지난 유월 공판에서도 합의할 생각이 없다. 강력한 처벌을 부탁드린다. 며 정 씨의 엄벌을 탄원했다.